토라 포션 22번째 바야크헬 출애굽기 35장 1절에서 38장 20절 말씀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이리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녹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류와밑관류에 드는 향품과 분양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애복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널판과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개와 그 채와 속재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양단과그 채와 관유와 분양할 향풍과 성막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넋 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 문의 휘장과 장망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에게 만든 옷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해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노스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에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선수 실을 빼고 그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에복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류와 분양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부살렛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노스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이사막의 아들 오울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자색 홍색실과, 가는 배실로 수놓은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부살렐과 오울리압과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부살렐과 오울리압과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와께서 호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함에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28 규빗, 너비는 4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한 끝 폭가에 청색 골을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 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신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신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개 하고 금갈고리 신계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극복가에 고리 신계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복가에도 고리 신계를 달고, 놋 갈고리 신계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윗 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나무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은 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이판 밑에도 받침이 두리요. 저판 밑에도 받침이 두리며 장막 뒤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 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 두께로 하여 윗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 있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 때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배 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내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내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스노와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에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노시었더라부살렐리 조각목으로 괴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반, 너비가 한 규빗반, 높이가 한 규빗반이며, 승금으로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만들었으며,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내 발에 달았으니 곧 이쪽에 두 고리요, 저쪽에 두 고리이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꿰 양쪽 고리에 꿰어 꿰를 매게 하였으며 순금으로 속재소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반, 너비가 한 규빗 반이며 금으로 그룹들을 속재소 양쪽에 쳐서 만들었으되 한 그룹은 이쪽 끝에 한 구름은 저쪽 끝에 곧 속재소와 한 덩이로 그 양쪽에 만들었으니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재소를 덮었으며 그 얼굴은 서로 대하여 속재소를 향하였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너비가 한 규빗, 높이가 한 규빗 반이며 승금으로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둘렀으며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었고 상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내발위내 모퉁이에 달았으니 그 고리가 턱 곁에 있어서 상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또 조각목으로 상맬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상위에 기구 곧 대접과 숟가락과 잔과 따르는 병을 승금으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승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덩이로 되었고 가지 여섯이 그 곁에서 나왔으니 곧 등잔대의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왔고 등잔대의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왔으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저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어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이 그러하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는 꽃받침이 있게 하였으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 다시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되게 하였으니 이 꽃받침과 가지들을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서 만들었으며 등잔 일곱과 그 불집게와 불똥그릇을 순금으로 만들었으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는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양할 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한 규빗이오. 너비도 한 규빗이라 내부가 반듯하고 높이는 두 규빗이며 그 뿔들이 재단과 연결되었으며 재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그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둘렀고 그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었으되 곧그 양쪽에 만들어 재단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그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거룩한 관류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재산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재단과 연결하게 하고, 재단을 노스로 쌌으며, 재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노스로 만들고, 재단을 위하여 노트 그물을 만들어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노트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스로 싸고, 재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노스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노스로 하였으니 곧 해망문에서 수정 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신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신규빗이라. 문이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오 그 기둥이 셋이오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뗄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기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싸에는 은이며 뜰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들의 휘장문을 청색자색 홍색실과 가늘게꼰 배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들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노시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떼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시었더라. 하프터라 열왕기상 7장 40절에서 50절 말씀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전에 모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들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들과 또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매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0 0 개와 또열 개의 받침 수레와 받침 수레 위에 열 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소1 2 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와의 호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노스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숲곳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 그것을 부어내었더라. 기구가 심이 많음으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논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와의 호 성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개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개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지성소의 문에 금 돌저기와 성전, 곧 외소문에 금 돌저기더라. 불릿하다샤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11절 말씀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컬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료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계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이 있고 그 위에 속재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씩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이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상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곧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